경찰 출석 자료 준비란 무엇인가요? 출석 전 어떤 자료를 준비해야 하나요? 변호사와 자료 준비 시 협력 방법은 무엇인가요? 준비 자료가 출석 과정에 미치는 영향은 무엇인가요? 자료 준비를 제대로 하지 않을 경우 발생할 위험은 무엇인가요? 자료 준비 절차는 어떻게 진행되나요? 비용은 어떻게 책정되나요? 긴급 상황에서 신속한 자료 준비 방법은 무엇인가요? 변호사와의 소통 및 협력 방법은 어떻게 되나요? 자료 준비 후 변호사와의 후속 대응 방법은 무엇인가요? 경찰 출석 자료 준비는 피의자가 경찰 출석 전에 사건 관련 증거, 진술서, 참고 자료 등을 체계적으로 정리하고 변호사와 함께 검토하여 조사에 대비하는 과정입니다. 변호사는 필요한 자료 목록을 제공하고 자료의 법적 의미와 활용 방안을 설명하며 준비 미흡 시 불리한 조사 결과를 초래할 수 있기에 철저한 준비가 필수적입니다. 자료 준비 절차는 변호사 상담 후 사건 특성에 맞춰 진행되며 비용은 사건 복잡성과 준비 시간에 따라 다릅니다. 긴급 상황에서는 신속한 자료 수집과 변호사와의 긴밀한 협조가 중요하며 자료 준비 후에도 변호사와 지속적인 소통으로 효과적인 대응 전략을 수립하는 것이 성공 방어의 핵심입니다.